안녕하세요. 서울시립대학교 입학홍보대사 스카우터입니다. 오늘은 수능을 백 일 앞둔 여러분들을 위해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합니다. 수능이 백 일 남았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. 이제 대학생이 된 스카우터 단원들에게도 수능 백 일 전만큼은 아직 선명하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여름이 전해주는 더위에 지치고 공부하기 점점 싫어지면서도 얼마 안 남았다는 사실에 괜히 긴장되고 기분이 이상했던 것 같아요. 그럼에도 꿈을 위해, 미래를 위해 책가방에 책보다도 무거운 마음가짐을 짊어지고 앞으로 나아가려 노력했었죠. 아마 지금 여러분도 그렇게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계실 것 같네요. 지금 여러분의 노력이 쌓여서 빛나는 미래로 나아가게 될 거예요.
안녕하세요. 서울시립대학교 경영학부 이삼학번 임예지입니다. 수험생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스스로가 점수에 상관없이 값진 노력을 한 빛나는 존재라는 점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동안 꿈을 향해 달려온 노력이 값진 결실로 맺어질 수 있도록 진심으로 소망합니다. 여러분들 꼭 내년에 서울시립대학교에서 만나요. 안녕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시립대학교 경영학부 일 학번 우상혁입니다. 수험생 여러분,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해가 뜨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둡다는 말이 있습니다. 이처럼 여러분들의 지금 삶이 조금은 힘들고 해가 뜨기 전 새벽과 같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언젠가는 여러분들의 해가 꼭 뜨는 날이 올 테니까 어, 조금만 참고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하던 대로 열심히 준비하시어 <laughs> 좋은 날이 오길 기원하겠습니다. 수험생 여러분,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서울시립대학교 국제관계학과 이삼학번 이정원입니다. 수능이 어느덧 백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비도 오고 날도 덥고 꿉꿉한 이 날씨에서 공부하기 싫은 여러분의 마음 너무 잘 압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꿈을 향해서 묵묵히 공부하는 여러분이 저는 참 자랑스럽습니다. 저도 수능 전에 긴장 정말 많이 했는데요. 여러분만의 긴장 푸는 법 열심히 잘 찾아보시고 꾸준히 공부하시다 보면 수능 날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수험생 여러분들 수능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시립대학교 행정학과에 재학 중인 엄도훈이라고 합니다. 저에게 수능 백 일 전이 어땠냐고 물어본다면 수능 백 일 전이 꼭 특별한 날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처음에 계획했던 대로 늘 하던 대로 평소처럼 열심히 공부하다가 보니까 서울시립대학교에 성공적으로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저처럼 너무나 특별하거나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 처음 계획한 대로 수능을 열심히 학습하시다 보면은 서울시립대학교에 입학한 저처럼 꿈을 이뤄서 원하는 학교에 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수험생 여러분 모두 파이팅!
여러분의 십이 년간의 노력을 스카우터도 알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노력해오신 수험생 여러분들께 좋은 결과만 있기만을 바라고 기도하고 있겠습니다. 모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시고 좋은 결과와 함께 꼭 내년에 만나요. 스카우터는 찬란하게 빛날 여러분의 미래를 응원합니다.